Alcohol free 근데 취해. 마신 게 하나도 없는데.
안녕하세요, 뱅커형입니다. 오늘은 엔씨소프트 공부해 보겠습니다. 저는 엔씨소프트의 숏포지션을 취할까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가지고 있던 카카오게임즈 지난 목요일날 전부 청산했는데 너무 일찍 팔아서 제가 매도한 가격 이후로도 한 5% 정도는 더 올라서 끝났는데 금요일날은 좀 내렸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10주만 남기고 다 판 상태인데 카카오게임즈는 내려오면은 더 살 생각이고 엔씨소프트는 올라오면은 공매도를 취해야 되지 않나 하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엔씨소프트 주가가 많이 내렸는데 지난 20년 동안 주봉을 봤을 때 20% 이상 하락한 적이 이번 주를 포함해서 딱 3번 있었습니다. 자, 이게 이번 주고요. 이건 언제입니까? 2012년 5월. 요때가 경영권 분쟁이 막을 내리면서 급등했던 주가가 급격하게 하락한, 펀더멘탈이 무너져서 내린, 실적이나 펀더멘탈, 게임이 안 좋아서 내렸던 주가가 아닙니다. 요때 20.71% 하락했고요. 주간 단위로. 이때 언제입니까? 2008년 10월 24일 리만 사태 때 20% 넘게 하락한 적이 있고, 둘 다 2012년 2008월 둘 다 20% 넘게 하락한 건 펀더멘탈과는 무관한 사유 때문에 하락했지만 지난주는 펀더멘탈이 무너진 하락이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충격적이고 좀 시사하는 바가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때는 공매도 제한이 없었어요. 금요일날 뭐가 올렸죠? 목요일날 공매도가 많이 나오고 주가가 급락해서 금요일날 하루 cool off 되면서 공매도 제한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금요일날 나올 공매도 물량은 LP들 공매도 물량 일부밖에 없습니다. 공매도 물량이 확 줄어들었고요. 월요일날부터 다시 공매도가 출회가 가능합니다. 근데 불소 매출이 약 40억, 일매출 막 40억까지 잡아놨었는데 지금 현재 10억도 안 되고 한 5억에서 10억 사이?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엔씨소프트라는 회사를 보면 솔직히 게임 하시는 분이든 게임을 안 하시는 분이든 엔씨소프트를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게임주 중에서도 가장 시가총액이 높은 회사고요. 폭락하기 전에 18조를 갔었고, 그리고 심지어 20조를 찍었었죠. 20조 가까이 찍었는데 지난 10년간의 이제 매출을 2022년은 expectation이죠. 자, 2021년도 expectation인데 이 지난 장기 테이블을 보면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보면 역성장했던 적이 딱 두 번 있습니다. 2014년에서 15년 갈 때 매출액이 살짝 줄었고요. 8,390억에서 8,380억으로 줄었고요. 영업이익이 2,780억에서 2,370억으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17년에서 18년 갈 때 18년에 1조 7,150억, 그리고 매출액은 줄었는데 영업이익은 심지어 늘었습니다. 근데 19년에서 20년 갈 때 어땠습니까? 코로나, thanks to 코로나 덕분에 엄청 2020년 전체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졌죠. 영업이익은 뭐 거의 한 80%가 넘게 늘었어요. 8,240억. 그리고 블레이드 앤 소울 2 잘 나오고 리니지 W가 예상을 뒤엎고 대박 게임이 된다면 영업이익이 드디어 1조 가까이 되는, 그리고 2022년에는 1조 5천억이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예측을 시장은 하고 있었습니다. 네, 정말 말도 안 되죠. 지금 이 숫자는 아주 꿈과 같은 숫자고 제가 보기에는 이거 지금 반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보시면은 잘 와닿지 않으니 요 차트를 준비했는데, 요거는 대신증권 리서치 센터에서 요 회색 부분이 영업이익입니다. 그리고 요 파란색이 주가인데 보시면 장기 우상향을 하죠. 만약에 게임 산업이 정말 성장하는 산업이라면 이게 큰 문제가 되지도 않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못해도 내 산업이 성장하면은 유저들이 더 많이 유입되고 하는 사람이 많아지고, 그러면 퀄리티가 뭐 한 중간 정도만 내놔도, 엔씨소프트가 우리나라에서 개발자가 가장 많은 게임 회사인데 그 정도만 내놔도 게임이 될 수가 있는데 이미 그런 시절은 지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차트는, 이 테이블은 카카오게임즈가 기업 공개를 할 때 산업의 성장성에 대해서 게임 백서를 인용해서 제출을 한 겁니다. 한국거래소에. 보시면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연간 PC게임, 모바일 게임 성장률이 별로 안 됩니다. PC게임 성장률은 2017년에 6.1%, 18년에 2.5%, 19년에 2.5%, 2020년에 thanks to 코로나로 4.2% 정도 성장했고 2021년에 4.2% 정도 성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모바일 게임 어떻습니까? 모바일 게임이 그나마 지탱해주고 있죠. 17년까지는 급성장을 했는데 22%, 2018년에 10%로 내려가고 2019년에 10.5%, 그리고 코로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2020년에 7.8%, 2021년에는 6.7%, 성장률이 점점 둔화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전 세계고요. 한국 어떨까요? 한국에서 나오는 매출이 훨씬 크죠. 우리나라 게임 회사들은. 자, 한국은 상황이 더 안 좋습니다. 성장률이, PC게임 성장률이 2017년에 역성장을 했고 2018년에 10.6%로 회복을 했다가 2019년에 3.4%, 2020년 2.5%, 2021년에 역성장 마이너스 1.5% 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모바일 게임 그나마 낫는데 2017년까지 급성장을 하다가 2018년에 7.2%, 2019년에 6.4, 20년 2.5, 2021년에 thanks 코로나로 다시 5.8%까지는 올라가겠지만 이제는 산업 자체가 10%씩 성장하는 시대는 지났다는 거죠. 게임 업종 자체가 고성장의 시대를 지났으면 누군가 거를 뺏어와야 되는 겁니다. 그걸 제일 잘했던 회사가 누구죠? 카카오게임즈가 오딘으로 뺏어왔죠. 지금 7월부터 1등하기 시작해서 아직까지 계속 구글 안드로이드 그리고 애플 앱스토어에서 계속 1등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두 달째. 블소2가 나오기 전에 이베스트랑 삼성증권이 엔씨소프트 실적을 어떻게 추정을 했었나 한번 좀 보겠습니다. 보시면 2020년에서 2021년 갈 때 매출액이 성장을 합니다. 이거 대단한 거예요. 왜냐하면 2020년에 급성장을 해서 1조 7천억에서 2조 4천억이라는 숫자가 나왔던 거는 이거는 거의 한 40% 이상 성장했다고 봐야 되잖아요. 이거는 정말 엄청난 성장이죠. 그리고 EPS는 50%가 넘게 성장을 했고, thanks 코로나로. 근데 매출이 2021년에 이렇게 급성장을 함에도 EPS가 줄어드는 건 올해 무슨 일이 있었죠? 개발자들 몸값이 급등을 했죠. 거기다가 신입사원들도 보너스를 줘야 되고 게임 업체들 신입사원 연봉이 5,800만원, 6천만원까지 가는 시대가 됐습니다. 매출이 올라간 만큼 구조적으로 영업이익이 안 올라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매출은 작년과 비슷해도 EPS가 떨어집니다. 한 25%가 떨어지는데 2022년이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이게 2021년 대비 또 한 30% 넘게 성장을 하는 3조 5천억을 잡아놨고 EPS가 심지어 2배가 넘게 잘 될 거라고 잡아놨습니다. 여기에는 가정이 있는데 블소2가 엄청 잘 된다. 한 달에 하루 매출이 한 40억 찍어준다. 그리고 리니지 W도 엄청 잘 된다. 이것도 하루 매출이 한 40, 50억씩 찍어준다. 라는 가정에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이베스트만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닙니다. 자, 삼성증권 매출 추정치인데요. 삼성증권에서 엔씨소프트 매출 추정치인데 보시면은 블소2의 1 매출 추정치를 올해 32억 9천, 내년에 39억, 이 정도면 1위를 계속 찍는다는 얘기거든요. 내년 내내 거의 1위를 찍는다는 얘기예요. 지금 1위가 되면은 무슨 근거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카카오게임즈에서 지난 2분기 실적발표 컨퍼런스를 했을 때 19일 동안 약 1,000억 원을 돌파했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약 한 50억이잖아요. 그동안 내내 카카오게임즈의 오딘이 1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약 40억에서 50억 정도를 해주면은 계속 1등을 한다는 얘기예요. 블소2가 지금 1위를 할 수 있는 게임입니까? 아예 멀어졌죠. 1위랑은. 지금 뭐 5위 밖으로 밀려나 있고 프로모션을 세게 진행해도 안 되는데, 이 숫자들은 그러면 굉장히 지금 수정을 많이 해야 되는, 절반 이상으로 다 줄여야 되는 숫자가 된 겁니다. 자, 블소2가 공개되고 나서 처참한 서버 환경을 보고 나서 서버가 그냥 원활이에요. 지금 오딘은 아직도 대기를 타야 되는데, 카카오게임즈 오딘은 아직도 대기를 타야 되는데 블소2는 첫날부터 서버 원활. 그거 보고 나서 이베스트, KB, 삼성 최소한 세 군데 증권사가 급격하게 실적 수정을 했는데 이렇게 수정을 해놨습니다. 자, 2021년 역성장이고요. 매출액이 2조 2천억으로, 그리고 EPS 주당 순이익이 아까 21,000원에서 16,000원으로 깎아놨습니다. 그리고 2022년도 많이 깎아놨어요. 2조 9천억, 그리고 EPS 3만원 이렇게 지금 깎아놨습니다. EPS 이베스트에서는. 삼성증권은 어떨까요? 아까 블소2 일별 매출이 39억, 자 이게 수정 전입니다. 32억에서 39억이었는데 뚜껑 열고 나서 보니 생각보다 안 될 것 같으니 깎아놓은 게 지금 23억, 27억이에요. 올해 남은 기간 동안 하루에 23억씩 벌 거다. 그리고 올해 내년에는 27억씩 벌 거다라는 매우 희망적인 추정을 해놨는데 이거는 제가 보기엔 말이 안 되고요. 왜 말이 안 되냐면, 자 보시면 제2의 나라가 지금 약 4위권, 5위에서 4위권 매출을 하고 있는데 넷마블의 제2의 나라입니다. 보시면은 일 매출이 현재 약 한 15억에서 여기죠. 여기 정도로 와 있다고 보면 되는데 요 10억에서 20억 사이입니다. 4, 5위권이면은 10억에서 20억도 아닌 것 같고요. 현재 약 한 15억에서 10억 사이, 5위권에 있는 제2의 나라가. 근데 지금 블소2가 몇 위에 있죠? 블소2 지금 8위에 있습니다. 8월 29일 22시, 23시, 22시 23분 기준으로 블레이드 앤 소울 2가 애플 앱스토어에서는 8위에 있고요. 구글 플레이에서는 5위에 있습니다. 제2의 나라가 지금 4위에 있는 제2의 나라가 약 15억 정도를 번다고 했을 때 블레이드 앤 소울 2가 5위, 그리고 앱스토어에서는 8위에 있는데 이게 23억, 27억으로 올라갈 거라는 기대를 한다는 게 합리적인 기대라고 저는 전혀 생각이 안 되고요. NC가 블소2 오픈하면서 BJ들이랑 계약해서 홍보 계약을 많이 해서 생방송도 많이 진행했는데 결과가 처참하죠. 자, 유튜브에서 이분이 이분도 이제 꽤 구독자가 많으신 BJ인데 좋아요 59개, 싫어요 205개, 좋아요 88개, 싫어요 221개. 그리고 심지어 이 갓존순이라는 채널 영상을 제가 좀 많이 봤는데, 이분은 NC 게임에 리니지 한 1억 정도 과금을 했던 헤비 과금러였는데, 이분이 블소2 삭제 후기를 올리니 인기 급상승 동영상으로 유튜브가 올려졌습니다. 그만큼 반응이 폭발적으로 온다는 얘기죠. 자, 팬덤이 두터운 구독자 119만 명을 보유한 침착맨 채널도 리니지 W 홍보 영상을 올렸더니 좋아요 3,000에 싫어요가 18,000입니다. 또 2에 대해서 솔직하게 안 좋다고 얘기하는 BJ들이 너무나 많고, 심지어 이분들은 이 채널에서는 지금 여기 세 분 보이는데 이분들이 전부 다 헤비 과금러고 리니지 2M 억 단위 돈을 쓰신 분들인데, 또 문양 사태가 터졌다고 하면서 제2의 문양 사태가 터졌다고 하면서 조금 작은 버전의 문양 사태인 것 같아요. 제가 들어보니까 나 이제 리니지 못한다, 리니지 접습니다, 이런 동영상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심지어 NC게임은 아이유랑 유재석이 광고해줘도 힘들다, 좋아요 707개. 이 상황에서 과연 전세를 뒤집고 5위 하는 게임을 2위, 3위까지 올려서 2위, 3위를 근데 만약에 2위, 3위까지 올리려면은 누구를 제쳐야 됩니까? 리니지 M, 리니지 2M을 제쳐야 되는데 블레이드 앤 소울 2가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시츄에이션인 것 같고요. 빨리 리니지 W가 돼야 되는데 과연 pay to win에 지친 게이머들이 리니지의 복잡한 하드코어한 과금 방식을 이번에도 지지해 줄 건가? 외국인하고 기관은 정말 많이 팔았어요. 근데 이거는 순으로 보면은 이렇게 팔았는데, 이거를 순이 아니라 매수 매도 따로 보면요, 외국인 매수도 올해 1월 1일부터 8월 27일까지 가장 많은 매수입니다. 그러니까 매도가 더 많았기 때문에 순으로 보면은 순매도로 보이지만, 하루에 외국인 20만 주를 매수한 건 8월 27일이 처음입니다. 올해 이렇게 많이 매수를 한 거는. 그럼 누가 샀을까? 자, 히어로라는 ETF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ETF 중에 AUM이 가장 큰, Asset Under Management가 가장 큰 게임 ETF인데 엔씨소프트가 전체 구성 종목 중에 12, 이 전체 ETF의 4.5%를 구성하는 엄청난 비율로 들어가 있습니다. 심지어 엔비디아가 6.68%가 <laughs> 들어가 있는데 엔씨소프트가 4.54%가 들어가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시가총액이 삼성전자보다 더 큰 회사인데 엔씨소프트가 엔비디아랑 차이가 불과 한 30%도 안 되는 비율로 시가총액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엔씨소프트가 인덱스에 편입이 되어 있는 인덱스가 141개나 됩니다. 여기 블룸버그에서 나온 건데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저는 패시브들이, ETF들은 패시브잖아요. ETF에 돈 들어오면 그냥 사야 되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ETF에 돈 들어와서 사야 되는 물량, 그리고 공매도를 먼저 많이 쳐놨는데 환매수하는 물량. 엔씨소프트의 실적 추정만을 가지고는 현재 가격이 너무 비싸 보이는데 살 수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ETF나 아니면은 공매도 해놨던 것 중에 환매수 물량이 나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 차트는 주가와 12개월 forward PER이 어떻게 움직였나. 지금 이제 2019년까지밖에 없어가지고 현재의 40배 PER 때는 이때는 없던 시절입니다. 코로나가 오고 대규모로 돈이 풀리고 어디 못 가게 되면서 게임을 많이 해서 성장이 확 돼서 지금 PER를 40배 주던 시절이 아니던 시절을 보면은 PER가 한 15배에서 한 25배 사이에서 이렇게 움직였어요. 이때만 해도 엔씨소프트에 대해서 no NC 운동이나 이런 게 없었던 시절이고, 핵과금러들과 엔씨소프트가 어느 정도 공존을 하는, 미워할지라도 미운종 고운종이 다 들어서 지금처럼 핵과금러들이 떠나는 시점이 아닐 때, 성장이 빵빵하게 나올 때, 그럴 때 PER가 약 15에서 25 사이에서 움직였는데 역성장이 이렇게 팍 나오고 인건비가 확 올라가 있고 주변에 펄어비스의 도깨비 같은 게임, 그리고 카카오 게임즈의 오딘 같은 이런 강력한 경쟁자들이 나올 때 과연 NC가 PER 30배, 40배를 받을 만한가, 여기에 대해서는 많은 고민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외국계 증권사들도 블소2가 나오고 목표가를 대거 내렸습니다. 크레딧 스위스가 목표가 77만원에 중립으로 내렸고요. 그리고 맥쿼리 목표가 62만원에 underperform 그리고 JP모건 목표가 63만원에 뉴트럴, 다이와만 목표가 115만원을 유지했는데 주가랑 목표가의 괴리가 항상 너무나 많이 나 있는 그런 애널리스트였습니다. 토머스 와이 콘 애널리스트는. 자, 그러면은 저는 어떻게 보느냐, 지금 이베스트랑 삼성증권에서 실적 추정치를 이제 업데이트 했습니다. 블소2가 안 되고 나서 그 업데이트한 실적 추정치를 가지고 계산을 해보면 양 회사의 삼성은 아직도 굉장히 그래도 조정을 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 예상 EPS를 18,976원, 내년 35,000원으로 보고 있고, 이베스트가 올해 16,000원, 내년에 30,000원으로 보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년에 이렇게 급격한 성장이 나올 거는 리니지 W랑 블소2가 둘 다 잘 돼야 된다는 가정이 있는 건데, 저는 이 숫자는 전혀 현실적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PER 25, 현재 PER가 약 한 40 정도 거래가 되고 있는데 PER 25로 수렴을 한다고 하면은 내년 이 실적이 만약에 정말 나온다면은 주가는 82만원이 적정 가격이고 PER 20이면 65만원이 적정 가격입니다. 그럼 지금 저평가라는 얘기죠. 얼른 사야 됩니다. PER 25면은 왜 PER가 이렇게 성장하는 게임주에 왜 이렇게 PER를 낮게 주냐. 최소 25는 줘야 된다. 근데 그거는 여기를 보시면 PER 15에서 25 사이에 움직였는데 이때는 역성장이라는 거를 생각하기가 좀 어려웠던 시절에 그렇게 움직였어요. 이런 no NC 운동이 없던 시절에 이렇게 움직였는데 게임 산업도 더 폭발적으로 성장할 텐데 그러면 과연 지금 그렇게 움직여야 되나? 저는 거기에 좀 question mark를 갖고 싶고요. 그래서 이베스트 삼성증권의 평균 EPS에 15% 더 할인을 해줬습니다. 그런 경우에 내년 기준으로 2022년 기준으로 PER 21대 55만원입니다. 예를 들어서 65만원 요 정도 선에서는 아마 공매도 수요가 꽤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엔씨소프트는 게임 업종 중에서도 아까 보여드렸듯이 꾸준히 성장을 해왔고, 그래서 회사 자체의 프리미엄도 좀 있었고요. 게임주 중에 뭐 할래? 엔씨소프트. 팬덤도 가장 많고 리니지라는 훌륭한 IP를 보유하고 있고, 근데 리니지라는 IP가, 이 IP가 정말 프리미엄을 부여해야 되는 IP냐? 이 게임 IP는 대중성이 좀 약하거든요. 리니지라는 약간 매니아 게임이지 이렇게 마블이나 뭐 디즈니에 나오는 캐릭터처럼 그렇게 훌륭한 IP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과거 역성장기에 역성장기나 그 역성장이 있었을 때, 그리고 게임의 차기 출시작에 대한 기대감이 소멸됐을 때는 PER 15도 갔다 왔는데 그때는 지금처럼 인건비가 비쌀 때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엔씨소프트가 가졌던 프리미엄을 제거하는 게 맞다고 보고, 현재 금리 자체 수준이 낮기 때문에 PER 15를 적용하는 거는 무리일지라도 PER 25 이렇게 적용하는 것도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PER 만약에 20이라고 본다면 내년 EPS, 그러니까 2022년 예상 EPS 약 한 29,700원 정도로 보면은 그거 20배 해서 55만 8천원 그 사이가 적당한 가격이 아닐까, 그 언저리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